이천이 년 구월 이십일 추석 연휴의 적막이 금암이 파출소를 감쌌다. 영 시 오십 분경 단독 근무 중이던 백선기 경사는 예기치 못한 침입자와 마주했다. 격렬한 몸싸움의 흔적이 파출소 곳곳에 남았다. 그의 손바닥에는 날카로운 흉기를 막으려 했던 방어흔이 깊게 새겨졌고 심장을 관통한 두 곳의 상처가 치명타가 되었다. 총 여섯 군데를 찔린 채 발견된 그의 시신 곁에는 삼십팔 구경 권총과 실탄 다섯 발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후였다. 수사는 신속했지만 잔혹했다. 백 경사에게 오토바이를 압류당했던 이십 대 청년 세 명이 구속되었다. 밀실 조사실에서 쏟아진 회유와 압박, 그리고 결국 터져나온 자백. 그러나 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다. 청년들의 알리바이가 속속 드러났고 국가인권위원회는 경찰의 가혹행위를 인정했다. 사건은 미궁에 빠졌고 이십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 유족들은 매년 추석이 되면 풀리지 않는 한을 품고 파출소를 찾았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대전은행 강도살인범으로 무기징역을 복역 중이던 이승만이 경찰에 기묘한 편지를 보냈다. 백 경사의 권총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 울산의 한 모텔 천장이라는 구체적인 정보. 경찰이 그곳을 수색하자 이십일 년간 감춰져 있던 삼십팔 구경 권총이 일 년 번호 그대로 발견되었다. 왜 이승만은 이 정보를 제공했을까? 수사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었다. 경찰은 철저한 재수사 끝에 충격적인 결론에 도달했다. 진범은 이승만이 아니라 그와 함께 대전은행 강도살인을 저지른 공범 이정학이었다. 이승만에게는 명백한 알리바이가 있었다. 추석 연휴 당시 대구 본가에 있었다는 친인척들의 일치된 증언. 고속도로 요금소 통과 기록이 그것을 뒷받침했다. 반면 이정학은 전주에 간 적이 없다고 완강히 부인했지만 경찰은 그가 전주에서 불법 음반 테이프를 유통했던 사실을 발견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전북경찰청은 이정학을 검찰에 송치했다. 백선기 경사는 사후 경위로 추서되었고 전북경찰청 청사에는 그를 기리는 추모의 벽이 세워졌다. 그러나 의문은 여전히 남는다. 이정학은 왜 그날 밤 파출소에 침입했는가? 이승만은 왜 이십일 년이 지나서야 권총의 위치를 알렸는가? 두 사람 사이에는 어떤 거래가 있었던 것일까? 이십일 년 만에 밝혀진 진실 뒤에는 아직 어둠 속에 감춰진 또 다른 비밀들이 존재한다. 정의는 늦었지만 도착했으나 그 여정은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 현재 상황 이정학은 이천이십삼 년 검찰에 송치되어 재판을 받았으며 이십일 년간 미제로 남았던 백선기 경사 피살 사건은 공식적으로 해결되었다. 백 경사를 기리는 추모 행사는 매년 전북경찰청에서 개최되고 있으며 초기 수사 과정에서 억울하게 구속되었던 세 명의 청년들에 대한 명예회복 조치도 이루어졌다.